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축복 축복 기도. 목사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 믿는 자에게 하나님 권세를 내려주시옵소서. 필리핀에 와서 이렇게 부귀 성공하시는 사장님 복 내려주시고 이 시간 예수 영접해서 이 이름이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되게 하여 주옵소서. 제가 일 분 동안 기도할 때 축복 기도하니까 우리 사장님 일 분께 따라서 같이 하면 우리 목사님 축복합니다. 사랑의 주님, 사랑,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사랑의 주님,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사랑해 아멘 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일이 잘 되면은 목사님 왔다 가면 손님 많이 와서 강의도 다니세요. 예, 저기 저 여기가 다 다낭 타왕 목사님 어, 타왕에
라우니온 저 북쪽에 있어요.
어, 우리 그냥 자주 올 거 여기. 예, 예, 예.
북쪽에 올 때 연락 주세요. 한번 놀러 오세요.